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이번 주 유일한 청약 종목 시큐레터 오늘 일 일차 청약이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일 일차가 마감되었으니까 결과 보면서 이 일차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큐레터는 기관 경쟁률이 천오백사십오 대 일이었고 의무 확약 비율은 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는 뭐 그럭저럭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공모 가격은 상단 가격을 천사백 원 초과해서 만 이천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청약 주관사는 대신증권입니다. 자, 조금 전에 마감된 일 일차 청약 결과를 보면 계좌수는 약 사만 천 계좌 청약에 들어왔고요. 비례 경쟁률이 이십삼 대 일, 증거금은 이백삼십삼억 원이었습니다. 어차피 내일 광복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요일에 청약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수요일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환불금이 들어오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 환불금을 받아서 그대로 청약하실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균등 배정부터 예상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대신증권이 주관을 했던 버넥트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보면 일 일차 계좌수는 확실히 오늘 적게 들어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요일에 청약을 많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과 비슷한 계좌수가 청약에 들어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십팔만 사천 계좌 정도가 청약에 참여했는데 약간 더 많은 십팔만 오천 계좌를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십팔만 오천 계좌 청약에 참여를 한다면 균등 배정은 구십 퍼센트 확률로 한 주씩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도 배정 확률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주를 받지 못한다면 마음은 조금 씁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청약 단위 보면서 비례 배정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최소 청약 수량이 스무 주입니다. 균등 청약하시겠다면 스무 주를 청약하시면 되고요. 증거금이 십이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반 고객은 만 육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풀 청약하신다면 증거금이 구천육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청약 단위를 보면 천 주부터 오천 주까지는 이백 주씩 늘어나고요. 오천 주부터 이만 주까지는 청약 단위가 오백 주입니다. 그리고 이만 주를 초과하면 청약 단위는 천 주가 됩니다. 시큐레터는 모집 금액이 백육십억 원이고 환불기간은 이틀입니다. 저번 주 청약을 했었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보다 모집 금액이 약간 적긴 하지만 환불기간이 확실히 짧잖아요. 그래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증거금이 삼조 원이었는데 시큐레터는 조금 더 늘어난 증거금 삼 점 육조 원 정도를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증거금이 삼 점 육조 원이라면 비례 경쟁률이 삼천육백 대 일이 됩니다. 일반 청약 한도인 만 육천 주 청약을 하신다면 비례 배정으로 네 주를 예상을 하고요. 가성비 청약을 위한 비례 배정 커트라인은 이천이백 주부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효율을 따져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비례 경쟁률을 삼천육백 대 일로 예상을 했으니까 비례 한 주당 증거금이 이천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늘 비교하는 금리 기준으로 보면 파킹 통장은 이틀 이자가 삼천육백 원이 되고 마이너스 통장은 이틀 이자는 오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광복절 휴일인데 휴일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저는 수요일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